이걸로 끝이다.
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.
불을 밝힐게요.
천명을 따르라!
무럭무럭 자라라.
이걸로 끝이다.
불을 밝힐게요.
무럭무럭 자라라. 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.
천명을 따르라! 이걸로 끝이다.
불을 밝힐게요.
무럭무럭 자라라. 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.
천명을 따르라! 이걸로 끝이다.
불을 밝힐게요.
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. 자라라.
이걸로 끝이다.
불을 밝힐게요.
천명을 따르라!
무럭무럭 자라라. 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.
이걸로 끝이다.
불을 밝힐게요.
천명을 따르라! 이걸로 끝이다.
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.
불을 밝힐게요.
무럭무럭 자라라.
이걸로 끝이다. 천명을 따르라!
불을 밝힐게요.
무럭무럭 자라라. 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.
이걸로 끝이다.
불을 밝힐게요.
무럭무럭 자라라.
천명을 따르라!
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.
도움이 되었다면 다행이에요.
아포가토마 쿠키 경비대원들 사이에서는
전하께서는 왕은 그 쿠키들이 그렇지.
그, 그러면
자세한 것은 내 사제들이 준비해 줄 것이다. 그럼 나는.